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욘디 의학논평 홍혜걸입니다. 오늘은 최근 언론에 소개된 원로 정치인이죠, 이춘구 씨 부음기사와 관련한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혹시 병명을 보셨는지요? 우리에게 다소 생소한 이름이죠? 만성폐쇄성 폐질환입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는 분들도 많으시리라고 추정합니다만은 상당히 중요하고도 흔한 병입니다. 제가 가장 최근 통계죠. 2010년 통계청 사망원인 자료를 봤는데요. 네, 현재 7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7천여 명이 이 질환으로 숨지고 있는데요. 교통사고보다 훨씬 많은 숫자입니다. 자, 만성폐쇄성 폐질환이란 도대체 어떤 병일까요? 말 그대로 만성, 그러니까 아주 오랜 기간 동안 폐쇄성, 숨을 쉬는 기도를 좁아지거나 막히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서 호흡곤란을 비롯한 다양한 증세가 나타나는 질병을 말합니다. 대개는 담배가 아주 중요한 원인입니다. 담배를 비롯한 유해물질이 우리 기도로 들어와서 점막을 자극하고 상처를 만들고 염증이 오래 반복되면서 그리고 좁아지고 막히는 질환이죠. 여러분들께는요, 아마도 폐기종이라는 병이 익숙할지 모르겠습니다. 이 폐기종이 만성폐쇄성 폐질환의 아주 중요한 대표적인 질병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만성기관지염도 포함이 되고요. 넓은 의미에서는 천식도 이 질환에 포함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증세는요, 기침이 자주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가래가 끓게 되고요. 나아가서는 숨을 쉬기 힘든 호흡곤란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역시 가장 중요한 원인은 담배고요. 그런데 흡연한 분들 가운데 넓게 보아서 한 20% 정도에서 이 질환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아서 담배만 원인은 아닙니다. 아마도 유전적인 소인이 있다고 추정이 되고요. 따라서 여러분들 직계가족 가운데 이 질환이 이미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런 유전적인 소인이 있으니까 각별히 금연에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검사, 특히 이 폐활량 검사, 폐기능 검사라고 하죠. 해보면요, 아주 확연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호흡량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거죠. 믿어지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심한 분들은요, 바로 1m 앞에 촛불조차 자기 숨으로 불어서 끄지 못할 정도로 폐활량이 급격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만성폐쇄성 폐질환이 의학적으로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극심한 고통이죠. 다른 종류의 고통, 예컨대 뭐 칼에 찔린다라든지 불에 탄다라든지 이런 날카로운 종류의 통증은요, 이미 몰핀을 비롯한 다양한 방법으로 진통을 억제해주는, 진통을 해주는 그런 수단이 있습니다. 그러나 만성폐쇄성 폐질환 때 나타나는 호흡곤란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해결이 안 됩니다 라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자, 두 번째로 중요한 이유는요, 이 질환은 수술이 애초부터 불가능한 질환입니다. 왜냐하면 전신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려면 충분한 양의 폐기능이 보존돼야 하는데요. 이 질환은 폐기능 자체가 떨어졌기 때문에 마취가 안 되고 따라서 수술이 불가능하죠. 폐암은요, 일찍 조금 할 때 발견할 때 수술로 완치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오늘 주제인 만성폐쇄성 폐질환은 아예 수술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담배를 끊으시고요. 가능하면 맑은 공기를 마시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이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수단입니다. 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만성폐쇄성 폐질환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